안녕하세요. 무열부동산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만촌동 주택 매물을 하나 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효목네거리 부근이고요. 저기 뒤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만촌 보성타운 아파트입니다. 동구시장도 가깝고요. 이쪽 도로변으로 나가면 버스 정류장도 있고 약국, 카페, 식당, 생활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그런 라인입니다. 주차는 이쪽 양쪽으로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고요. 오늘 보러 가는 주택은요, 사용승인 1975년 12월입니다. 야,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죠? 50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인데요. 지금 보면 그냥 주택이구나 하시겠지만 75년도 50년 전에는 이 정도 규모의 주택 같으면 정말 부잣집이었을 겁니다. 그죠? 내부도 이렇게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예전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지금 이 주택을 매입을 하시면 그냥 사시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제가 이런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집을 리모델링을 정말 예쁘게 해놓은 집을 하나 본 적이 있거든요. 범어동이었던 것 같아요. 만촌동에도 이제 예전 느낌을 가지고 있는 집들은 꽤 많습니다. 들어가 보면 와, 옛날 느낌이네 하지만 요런 좀 독특한 주택은 많지 않거든요. 오랜만에 옛날 부잣집 느낌의 복층주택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보기 힘든 집입니다. 그죠? 드라마에서나 옛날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을라나요? 제가 만촌 이동에도 이런 느낌의, 그 집은 이 집보다는 또 훨씬 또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드라마 촬영 때문에도 한번 보고 가고 했던 주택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살짝 떨어지지만 그래도 여기도 70년대 이 정도였으면 되게 부잣집이었을 것 같습니다. 방은 요거 두 개가 요렇게 연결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화장실, 와, 대박입니다. 정말 <laughs> 엄청 크거든요. 이런 화장실이 있었고요. 이 마루는 밑에 난방이 안 될 것 같아요. 밟으니까 비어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옛날 우리 그냥 마루바닥처럼요. 방이 요렇게 있고 안쪽으로는 요렇게 또 주방이 따로 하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도 요렇게 자그마한 방이 있고요.
대지가 200제곱입니다. 60.5평이거든요. 지하 1층, 지상 2층 단독주택. 지하는 뭐 창고 크기가 얼마 안 되니까요. 뭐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좀 신기하죠? 저도 부동산을 하면서도 이런 집은 되게 뭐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2층 화장실이고요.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만촌동 주택 매물은 정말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만촌동에 난 주택을 하나 사야 되겠다, 아니면 만촌동에 나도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팔아야 되겠다, 좀 빨리 팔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계시면요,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직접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계시면요, 연락 주십시오. 참 매매가는 최대한 좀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